1대1 갑니다.
아, 여기 앉으면 될 것 같은데?
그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17기 순자님도 어제 저녁에 얘기를 했어요. 영식님은 뭐 알아볼 생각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아 그러면 오히려 저는 감사하다.
아, 서로.
아 저는 감사하다. 왜냐하면 저는 옥수님으로 아예 그렇게 된 것 같다. 그랬더니 뭐 알겠습니다. 그러고 짧게 끝났어요. 그래서 저는 다른 분 알아볼 생각은 없거든요. 다른 분 알아볼 생각은 없거든요. 다른 분 알아볼 생각도 없고 그냥 옥수님 아니면은 뭐 없거나 그렇게 되는 거지 다른 분 알아볼 생각 없게 됐고 사실 어제 가만히 있던 사람들이 지금 많이 좀 움직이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여러 명이랑 대화도 해보시고 좀 거의 다 해보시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러면은 뭐 아예 없는 사람 빼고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은 약간 제 마음이 어디를 향하나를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대충 이제 어느 정도 지금까지는 좀 많이 몰라요?
아직 정리는 안 됐어요.
아 정리 안 됐어요.
근데 오늘 하는 게 목표예요.
아 오늘 정리를 하는 게 목표예요?
오늘 내로.
그러면 오늘 만약에 정리가 되면은 내일부터는 그분하고만.
좀 집중을 하고 싶죠. 좀 집중을 하고 싶죠. 근데 다 그러신 것 같던데요? 다른 분들도?
저는 첫날 다 정리를 했어요.
<laughs> 직진남.
제가
조르기.
조르기.
조르기. 조르기.
아 근데 첫날 되게 정리를 하기 쉬웠던 게 저도
또 표현을 해주셨고 또.
네 그래서 저는 첫날 다들 적극적으로 이렇게 내가 안 볼 때 했는지 못 보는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4대1 5대1 4대1 5대1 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아무도 저한테 말 안 걸었어요. 근데 그리고 그걸 자꾸 저한테 4대1일 것 같은데요? 아닐 것 같은데.
아니 옆에서 다 온다 온다 옥수님이다 옥수님이다 온다 온다 이러니까
놀린 거죠.
만약에 옥수님이 그만 알아? 아니면은 부담된다? 뭐 다른 분 알아보고 집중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냥 거기서 좀 멈출 생각이에요.
아,
아 제가 관심 없어서 멈추는 게 아니라 옥수님이 뭐 오늘까지 예, 뭐 결정을 해서 내일 직진하시겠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내가 아니라면 뭐
아, 그냥 존중해주시는, 얘기를 만약에
아 되게 떨리겠다.
해드리는 게 나을까요?
불렀는데 직진할래요? 아니면 아, 저 다른 사람한테 갈래요? 이렇게 말씀해드리면 <laughs> 떨릴 것 같긴 하다.
아, 그건 조금 잔인하지 않아요?
아니, 말씀해 주세요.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내일 아침까지 그냥 어떻게 했을까 걱정하는 것보다 차라리 뭐 어차피 바뀌지 않을 거면 얘기를 알고.
아, 그쵸, 그쵸. 그럼 오늘 안에 일단 또 한번 대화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는 걸로.
네, 오늘 뭐 저녁 네. 그리고
나 이 대화의 의도를 잘 모르겠어, 방향성을. 너무 너무 생각이 많아서 다 꼬여버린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냥 마음이 급해서 그래.
음.
저한테 호감을 갖고 저한테 좋게 생각해 주신 건 맞는데 그것보다는 약간 본인의 감정이 더 우선시, 당연히 그것도 맞는데 너무 우선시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떤 생각인지 어떤 느낌인지는 <laughs> 잘 못 읽으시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저는 자꾸 막 뭐 3대1이야 뭐 몇 대 1이야 하는데 그것도 너무 불편했고 제가 좀 안 했으면 하는 <laughs> 말들을 계속 막 하시고 그래가지고 좀 안 맞는 게 보이는구나 했었어요.
우리 11기 영식 씨도 방송 보면서 아, 내가 또 보완해야 될 게 있네라는 걸 아마 충분히 느끼실 거예요.
네네, 맞아요.
너는 좀 어때? 오늘
근데 귀엽던데?
뭐가? 옥수님? 옥수님 오늘 뭐 결정해서 내일 직진하시겠다 그러는데 나든 아니든 뭐 오지 말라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때는 멈출 생각이고.
그냥 뭐 네 마음이 어떻든 나는 일단 너로 가고 그리고 뭐 어떻든 최종 선택까지 그냥 뭐 그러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잖아. 근데 너는 그냥 아, 내일까지 이제 뭐 어떤 그 리액션을 달라.
달라 그런 적 없어. 주겠다 그랬지.
아, 그래? 약간 지금 잘 돼가는 건가?
아니?
아, 이제서야 얘기를 좀 하네요.
그러니까 얘기를 제대로.
예. 사실 좀 얘기하기 좀 어렵더라고요. 형님들이 너무 적극적으로 막 옥순님 막 좋다고.
아, 근데 열심히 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래도?
또 저는 사실 제가 느끼기에는 우리 요번에 출연한 분들 중에는 좀 그 마음에 크게 드는 분은 없어 보이는 좀 느낌이 있었어요.
아. 아, 제가?
예, 그래서 그래서요?
아, 그건 아니었어요.
<laughs> 그렇죠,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뭐 얘기한들 뭐 잘 모르겠다, 잘 될 수 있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얘기하기 전부터 그런 생각을 가져버렸네. 편견처럼. 그렇죠.
저도 편견 가졌어요. 날 안 좋아할 것 같다.
왜 어떤 것 때문에 제가 이렇게 나긋나긋 친절하게 얘기를 못해서?
그냥 그 기회도 없었고 왠지 안 <laughs> 좋아할 것 같았어요. 왠지.
그래요, 그래요.
그냥 아무 근거 없이.
근데 되게 그럼 놀랐겠다. 저 이렇게 갔었을 때.
저는 이번에는 저한테 와주신 분들이 아니라 제가 알고 싶은 분들한테 집중을 하고 싶었어요.
네. 아, 맞네.
그리고 그분이 저한테 관심이 없어도 그래도 내가 궁금하니까 알아보고 그분이 저한테 호감이 없어도 나는 선택을 해보겠다.
음. 음.
약간 이런 생각이었어요.
음. 음.
그래서 영호님 저한테 관심이 없어 보였는데 갑자기 오셔가지고 한편으로 되게 좋았죠.
아.
저 그리고 되게 감사했어요. 왜냐면 제 캐리어가 혼자 남겨지는 것 같은 거예요.
덩그러니.
그래서 아, 또 내가 끌어야겠다 하는데 제가 할게요 그래가지고 너무 고마운 거예요.
맞아. 그래서. 음. <laughs>
이게 여자분들 거 아니에요?
그거 제 거예요.
여자분들 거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캐리어 챙겨주는 거는 뭐 예, 그냥 국룰이에요.
그래.
기억에 남아.
지금 옥순님이 그동안 연애 헤어진 지는 그럼 얼마나 된가요?
네. 네. 저 가을 한 10월 이쯤 헤어졌어요.
10월 정도?
얼마 안 됐어요.
진짜 얼마 안 되셨구나. 보통 어떤 포인트 때문에 이별을 좀 하시는 것 같아요?
좀 가치관이 조금 다르고 성향이 다르고 해가지고
아, 그래요? 그럼 그 가치관이 다른 건 어떤 거였었어요? 우리 옥순님의 가치관하고 그분하고 다른 이거는
저의 가치관이랑 저는 가족이랑 이렇게 모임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제가 뭐 결혼을 하더라도 양가 분들을 되게 잘 만나고 싶어요.
오. 오.
자주.
야, 요즘
저는
양가.
저기 신부님답지 않은.
응. 응.
양가?
네.
그러니까 남편의 부모님.
시댁이랑 저희 부모님을 다 너무 자주 보고 싶은데 그분은 우리 뭐 독립한 건데 굳이 그럴 필요 있냐.
아.
근데 그걸 제가 강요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게 제일 컸어요, 저는.
아.
그럼 좀 어떤 생각이 있으세요?
<coughs> 저는 내년에 연애하고 내후년에 40살, 한국 나이로 40살 전에 결혼하는 게 목표고.
아,
해야 돼. 40 넘어가면은 진짜 이제 시간이 미친 듯이 간다.
근데 이제 저는 고민되는 거는 싸움을 해결하는 방식도 중요하고.
맞아요.
그죠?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죠? 싸움 해결하는 방식도
어.
싸움 해결하는 거. 우리 경리 씨는 이제 뭐 마우스피스 끼고 뭐.
아, 예. 전
예.
아, 그런 식으로 가죠.
바로 그냥.
어떤 방법으로?
저는 일단 제가 어떤 감정을 느끼거나 좀 화가 나면 일단 말을 해요.
저 좋지.
나는 이런 부분이 속상했다. 그리고 이런 부분 안 좋다. 저는 그렇게 한번 얘기를 하면 저는 해소가 돼요, 알아서.
이 사람이 별탈 없이 들어주기만 한다면?
그리고 너 그렇구나 하면은 잘 돼요.
사실 저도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저는 서로 얘기를 한다. 그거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이런 이런 부분이 기분이 나빴다.
아, 어, 그쵸.
이해가 되면 오케이. 아, 비슷한 방법인가 보네.
응.
제가 표현을 이렇게 부드럽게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거기서 대고 이렇게 해서 책상에 있으면 앉아보세요.
어, 돌려서. 앉아봐.
오! 그렇게 얘기를 한 거야.
근데 어쨌든 같은 건데 표현이 다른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랬더니 막 거기 듣는 사람이 막 오!
어.
막 이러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네. 보통 이게 좋은 거 아닌가? 라고 생각했는데.
그쵸.
이쪽은 지금 메리 크리스마스예요 지금.
정말 짧게 느껴졌어요. 언제 20분이 지나갔나 싶을 정도로.
저희도요.
저만 그럴 수도 있지만 <laughs> 뭐 그랬습니다. <laughs> 저도 더 듣고 싶은 내용들도 있었고 옥순님도 더 하시고 싶은 얘기가 있었을 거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짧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
어머머머.
영호님이 온 상황 자체부터 저는 되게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거에서 시작을 해서 이제 좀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너무 짧게 끝났잖아요. 다 짧았지만 아쉬운 데이트.
둘 다 똑같이 느꼈.
자, 영호 씨 이제 확실하게 포켓에다 넣었습니다. 예, 자, 옥순 씨의 포켓남 1호. 자, 여기 이제 곰돌이. 자, 여기도 과연 포켓에 들어갈지.
그 인기녀 영상을 안 보, 아, 맞다. 그러고 보니까 나 DM에 그런 것도 받았었는데. 고대 모임 뭐 있으니까 오라고 막.
아, 방만 있어요, 방만.
거기 포함되어 계세요? 방만?
근데 저는 그 6기 옥수님이랑 1기 영숙님, 6기 광수님 이렇게 넷이 한번 봤어요.
많이 있네.
또 보면 좋죠 뭐.
안 하면서.
안 하면서요? 뭐 먹었어요?
막걸리 파전? <laughs>
아, 아직 살아있나? <laughs>
옮겼어요. 위치를. 그래서 가가지고 맛있게 먹었죠.
동창회 느낌으로.
그리고 약간 너무 선후배 토크인데?
막걸리는 그리고 안주가 필요 없는 술인 것 같아요. 그냥 마늘종 같은 거나 그냥 씹어 먹으면서 그냥 막걸리 먹고 내려오는 적은 있어도.
마늘 좀.
근데 저는 막걸리를 사발씩 하고 너무 싫어.
그때도 했어요?
네. 열심히 했죠.
1, 2학번이?
응.
아?
약간 선배인데 직장인 선배가 야, 요즘 학교 어떠냐?
그러니까 1, 2학번이 이러잖아.
<laughs> 물어보는 거지.
아,
사발식을?
그 영식이에 대한 어떤 그 노선 정리? 그런 게 오늘 내일 내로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제 계획이 그거였어요. 그래도 오늘까지는 다 알아보고 좀 정하고 내일은 좀 그분한테 집중을 하고 싶다.
그래요?
네.
아우, 되게 계획적으로 그러시네.
한번 해봤으니까.
이제 자꾸 왜 남의 얘기하고 있지? 지금 우리 얘기를 해야 된다고요, 지금.
그러니까요. 이상형 어떻게 되세요?
이상형이요? 이쁘고 착한. 오늘 1번 통과하겠습니다. <laughs>
통과했대.
너무 재밌어.
착한 것 같은데? 다 통과했나?
착한 척, 착한 척 할 수도 있죠, 제가.
그렇죠.
고도의 연기.
그 분위기를 그렇게 느꼈어요. 그러니까 약간 나한테 이렇게 막 호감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성적인 호감을 가지고 있는 건 아닌가 보구나. 말 막혀서 좀 깝깝하고 뭐 그런 건 없이 뭐 그냥 즐거웠어요.
오빠.
편했어, 편했어.
응.
근데 이제 즐거운 게 약간 내가 원하는 발전적 즐거움은 아닌 거죠.
편한 오빠.
아, 영수님은 데이트 같지 않은 데이트.
그래.
왜냐면 그냥 또 자꾸 서로 재밌는 얘기만 좀 하게 되는 거예요. 다른 분들하고는 약간 대화의 그 흐름 자체가 너무 달라가지고 제가 느끼기에는 이건 좀 데이트 같지는 않았고 그냥 재밌게 대화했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학교 얘기를 너무 많이 했어.
네.
맞아.
그 피 같은 시간을.